망고 화이팅! 예.
레드망고 화이팅!
화이팅!
e스포츠 행사 오셨는데요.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일단 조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전에도 말했는데 막 젊은 열기가 느껴지는 것
사십오 번!
음,
같으니까 되게 좀 신이 나고 축제 현장에 와 있는 것 같잖아요.
사십오 번 플레이스테이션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우리 사십오 번 플레이스테이션 앞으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이 게임에 대한 이 열기는 에너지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청년 산업에 이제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게임 산업들이 널리 이렇게 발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자, 아, 요거 승리 예측팀 우리 엘지 모니터, 엘지 모니터, 엘지 모니터 준비되어
글로벌로도 더 넓게 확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있죠?
네.
엘지 모니터, 엘지 모니터 하나
그런 중심에 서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빨리 좀 찾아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엘지 모니터 하나. 한 대죠?
네.
아니, 엘지 모니터.
저희 크포 위해서도 한마디 좀
세 대입니까? 엘지 모니터 세
아,
부탁드려도
대입니다.
크포는 뭐 저희 경제진흥원 에스비아이한테 크포는 아주 뭐 아주 뭐 말할 수 없이 고마운 존재죠.
승리팀에게 엘지 모니터 세 개를 지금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포 화이팅입니다.
아, 몇
화이팅!
<laughs> 레드망고 화이팅!
번? 아, 자, 몇 번?
예.
레드망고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광고 모델 레드망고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GES Game Esports 이천이십사 현장인데요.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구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게임에 관련된 e스포츠 대회, 기업 전시, 컨퍼런스, 시민체험 행사 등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e스포츠 현장에 저도 지금 참여해 볼 건데요. 어떤 현장인지 궁금하시죠? 같이 한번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번 해주세요. 우리 양보를 친구들끼리 양보 한번 해서.
Oh, I have stopped running, there is no way trying. You better loosen your belt. Drinking hot wine by the fire. Don't care of anything else. It's Christmas. Some
네, 자 그러면 이공이사 서울컵 대망의 최종 시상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오늘 어, 수상하시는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방금 전에 에, 이제 에, 게임이 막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앉아 있으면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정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아, 우리 e스포츠 어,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 얼마나 열기가 뜨거운지 정말 실감이 나는데요. 어, 서울시는 늘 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전 세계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도로 보니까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정도가 이 게임을 여가에 즐기고 있다 그럽니다. 아, 여러분도, 어, 이런 게임을 통해서 아마 여러 가지 능력이 배양이 될 것 같아요. 순발력도 있어야 되고 지구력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 상황 판단이 굉장히 정확해야 되는데 이런 게임을 통해서 그런 능력을 많이 배양해서, 어, 항저우 아시안 게임부터는 정식으로 종목이 채택이 됐죠. 예, 예, 여러분 능력을 많이 배양해서 국위도 선양해 주시고 그리고 능력도 많이 키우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급되겠습니다. 얼마나 뜻깊은 자리일지 자 보기만 해도 예, 정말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예, 목에 한번 걸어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 위 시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서울시장상과 함께 은메달 그리고 오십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우승입니다. 일 위에게는 서울시장상과 함께 금메달과 육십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양쪽에 서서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동물농장팀 수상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 위 팀에게는 서울시장상과 함께 동메달 그리고 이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이 위 팀에게는 서울시장상과 함께 은메달 그리고 이백오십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네, 다시 한번 하, 축하드립니다. 자, 일 위 팀이죠. 자, 일 위 팀은 이세계 오빠들입니다. 은평 메디텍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우리 선수들이고요. 자, 챔피언에게 트로피까지 지급이 되겠습니다. 네. 자, 자, 멋진, 예, 자, 표정과 함께 자신 있는 모습, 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포토타임 마무리 짓겠고요. 이렇게만 마무리 지으면 좀 아쉬우니까 배틀그라운드 입상자까지 해서 모두가 함께 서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포토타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와주시고요. 오늘의 주인공들이니까 자, 이렇게 해야겠죠. 앞에 봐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청소년들의 꿈의 무대인 서울캡 개최에 힘써주시고 발걸음해주신 오세훈 서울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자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자리 중고등학생들의 예, 정말 말 그대로 꿈을 이룬 그런 무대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 서울컵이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여기서 아쉬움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에어팟 한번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에어팟 한번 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에어팟 선물입니다.
아, 저는 서울 강서구에 거주하고 있는 이광훈이라고 합니다.
한번 손 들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경제진흥원의 김익수 책임이라고 합니다.
에어팟 필요하다. 소리 질러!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e스포츠 행사 오셨는데 소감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선물을 근데 이런 데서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분들은 오늘도 못 받습니다.
어, 평소에 배틀그라운드 그 유튜브로 많이 보고 있는데 이렇게 경기하는 걸 보니까 더 재밌고 새롭고 어, 더 이 선수들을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끝까지 하실 수 있죠? 에어팟 받고 싶으신 분들 소리 질러!
음,
자, 요거 하고 우리 아까 그, 그, 아까 그 투표했죠?
네, 저도 어, 배틀그라운드 되게 재밌게 하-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또 경기를 위해서 또 글로벌하게 열두 개의 나라에서 또 오, 오는 이런 행사를 보니까 아, 이 정말 그 e스포츠 산업이 시- 시장이 정말 크구나 이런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승리할 수 있는 팀의 그 또 투표 요거 추첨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어팟 삼 세대 한번 가겠습니다. 손 올리세요. 손 올리세요. 자, 자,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손 올리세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저희 서울시에서 하는 서울컵과 또 연계되다 보니까 이제 서울시에서 하는 e스포츠 산업 진흥에 좀 더 더 많은 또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우리 옆에 진행자분들 다 보겠습니다. 자, 올리세요. 똑같은 거면 안 되면 되는데 중간에 막 이렇게 하거나 바꾸시거나 느끼하시면
아, 아까 보니까 해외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가 크게 또 발전이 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글로벌화 돼서 우리 e스포츠 행사가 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Game Esports Seoul 이천이십사 파이팅! 레드망고 파이팅!
Okay. Uh, Korea's been pretty beautiful. I love the country and uh, the city is pre- pretty clean as well. I would say uh, food is S tier down there.
감사합니다.
Yeah, this is my third time in Korea and I really enjoy it here. Uh, hopefully it's like not COVID times, so I can actually go outside and explore a little bit more of Seoul and the surroundings here. And it's uh, really beautiful. The food is great and the people here are awesome.
e스포츠 코리아 네.
Esports South Korea fighting!
Little
Little Mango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니들. 우리 캐릭터 소개 한 번씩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배틀그라운드 게임에서 뉴진스 콜라보를 모티브로 코스프레를 준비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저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엇 게임즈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아리 코스프레를 한 나나입니다. 이번에 한복 아리 costume을 준비했습니다.
한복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오버워치 디바 코스프레 하게 된 몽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그 오브 레전드 아칼리 코스프레한 헬라입니다.
행사 이렇게 모델로 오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각자 포즈 한 번씩 그러면은 지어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Game Esports Seoul 이천이십사 화이팅!
화이팅!
Where are you from?
What?
Where are you from?
Argentina.
아, 아르, 아르헨티나.
Argentina. Sí.
어, 어, 그러면은 what's your name?
Argentina.
Eh, my name is Pipa.
피파.
Pipa.
네.
Yeah, I'm Emi.
에밍?
Yeah.
응.
I'm Silsen.
아, how old are you?
Okay, I'm twenty-two years old.
음.
But
Eh, twenty-six. twenty-six years old.
And twenty-six.
Uh, Esports Seoul, fighting!
Fighting! Yeah, fighting!
Fighting!
레드망고!
Fighting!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 wonders of life got the prettiest side for everyone to enjoy. Standing up close by the Christmas tree, glimmering light, I am right where I wanna be. I will be home for a couple of days, wander around with you. You and me in the cold, thought it'd never be true. Wherever I go, I got you. Oh, I have stopped running, there is no way trying. You better loosen your belt. Drinking hot wine by the fire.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기업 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펀샐러드라는 회사인데요.
음,
네, 저희는 이제 십 대에서 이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플레이해 주시고 계신 주디라는 게임을 어, 개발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주디 게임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어, 이제 주디는 귀여운 슬라임을 이제 키우고 꾸미는 게임이에요.
음,
예, 보시면은 되게 귀여운 베이스 슬라임이 있는데 여기 저희 인게임에는 수만 가지의 다양한 아이템들이 존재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귀여운 아이템들을 통해서 슬라임을 꾸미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아이템들이 상당수가 유저분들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아이템들이에요.
음,
예를 들어 여기 그리기라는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직접 유저분들께서 아이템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잘 그리지 못하지만 정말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은 이쁜 아이템들 많이 만들어 주시거든요.
아, 네. Game e스포츠 서울 화이팅! 네, 레드망고 화이팅! 네, 코에프도 화이팅! 어, 나 아이패드 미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가보시죠.
그냥 작게 좀.
네. 오만 원 상당의 저희 목베개 대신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여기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게임
어휴, 감사합니다.
많습니다.
네, 옛날, 옛날식으로 해야 돼.
네. 자, 앞에 좀 서주시고 고맙습니다. 앞에 좀 서주세요.
네.
앞에 서주세요.
네, 테스트 한 번만 할게요.
앞에, 앞에 이렇게, 아, 올라오지 마시고, 앞에 서주세요.
네. 백.
앞에.
어, 아, 그냥 진행할게요. <laughs>
네.
많습니다. 많아요. 앞에. 자, 앞에 보시고. 네. 자, 앞에 보시고.
이백.
네. 자, 많습니다. 자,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삼백.
조금만 옆으로 가고, 조금만 뒤로 가주시고, 가위바위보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손 올리십시오. 손 올리십시오.
삼백팔십.
네. 자, 저 앞에 보시고. 가위바위보! 주먹을 들어가세요. 주먹 들어가시고.
사백팔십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은 Game e스포츠 서울 이천이십사를 마쳤습니다. 아, 어떻게 보셨나요?
아, 네. 환희님하고 이렇게 또 같이 e스포츠 서울에 와서 이렇게 다양한 행사에 여러 가지 참여를 하니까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오늘 서울시장님께서 또 특별하게 참여해 주셔갖고 격려의 말씀도 해주시고 또 수상식도 해주시니까 너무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또 서울시장님과 또 이렇게 마지막에 또 사진 촬영까지 저희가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아, 오늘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게임에 대한 그 열정과 열기가 굉장히 뜨겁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깨닫고요. 근데 선수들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각국 해외에서도 많이 오신 것 같더라고요. 환희님도 오늘 어떤 시간이셨는지 좀 궁금해요.
어, 컨퍼런스하고 콘테스트, 그리고 요즘 보니까 저 때는 프로게이머라고 해가지고 스타크래프트 리그 그때거든요.
음. 음.
딱 보니까 무슨 약간 이제 선수단을 뽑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아, 저는 이제 게임 선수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나요?
네. 음.
그런 멘토링도 있었어요.
음. 우와.
나중에는 몸에다 장착을 하고 이제 몸으로 하는, 예, 몸으로 하는 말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스포츠, 스포츠하고 게임의 경계가 애매모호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쓰리디 게임. 음. 음. 어, 그런 것도 좋겠어요. 운동을 접목을 시키면서 건강도 지키면서 또 이제 스포츠에 관련된 이런 게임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도 나왔으면은 이제 어, 뭐 시니어분들 운동하실 때도 좋고 이제, 이제 청년분들도 운동도 되면서 또 게임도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laughs> 네. 어, 레드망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네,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